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0.43% 그리고 코스닥은 0.18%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1962억 원 오늘 순매도를 했는데 그 순매도의 대부분은 전기전자업종으로 몰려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전자업종을 제외하고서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괜찮은 그런 업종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우리가 어떤 투자 전략을 가지고서 시장을 바라봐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따 시장 수급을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고, 지금은 현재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 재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재료는 바로 긴축에 대한 재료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에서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좀 조절할 것이다, 이런 기대가 있었죠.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이 나와서 시장에 기대에 부응하는 그런 발언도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준금리 속도 조절에 대한 어떤 기대는 끝났고, 그러면은 앞으로 그 기준금리를 갖다 어디까지 높여갈 것인가, 거기에 대한 의문이 있거든요. 그래서 시장에서 지금 불안불안한 게 아무래도 이 물가 관련 여러가지 또 미국 경기 관련 지표들을 보게 되면 기준금리 그 상단을 갖다가 시장에서는 5% 근접해서 그까지 예상하고 있었는데 5%를 넘어서는 그 이상으로도 충분히 기준금리를 올릴 수 있다, 그런 가능성이 부각이 되면서 그런 우려가 시장에 지금 반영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우리가 다음 주 정도 되면은 대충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결정이 되면은 연준위원들이 앞으로 기준금리 상단을 어디쯤 생각하고 있다는 그 의견들이 나오는 점도표가 또 나오거든요. 그 점도표를 보게 되면은 기준금리 상단이 어느 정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상단이 좀 낮으면 또 시장이 환호해서 앞으로 쭉 잘 갈 수가 있고, 또 시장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높게 나온다 그러면은 또 시장을 좀 위축이 될 거고, 일단 그렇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긴축에 대한 우려, 그와 더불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이것도 서서히 다시 시장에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미국의 대형 어떤 투자 펀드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나는 경기 침체가 온다고 본다. 자꾸 경기 침체, 경기 침체 이렇게 분위기를 띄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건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코스피 수급을 바라볼 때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난 7월부터 시작해서 우리 한국 주식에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입장 바꿔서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면 보세요.
지금 외국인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아가는 동안 이 지수의 변화를 보면 크게 오르지 않았죠. 이게 주식 투자를 잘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는 입장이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매수하면은 이렇게 지수가 오른다고 이렇게 된다면 물량을 모아가기 참 어렵잖아요. 그리고 자꾸 물량을 모아가면 모아갈수록 지수가 오르기 때문에 어떤 손익분기점이 자꾸 높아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량을 갖다가 이렇게 모아가면서 이제 언론 플레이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자꾸 시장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켜서 의심을 하게 만들어 가지고 자꾸 물량을 내놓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게 투자를 잘 하는 거예요. 그 외국인들은 어떤 면에서 보면 그 심리전이라고 하는데, 돈 있는 놈들이 뭐 오랜 기간 시장에서 장난질 치다 보니까 그 방면에서는 전문가가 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게 뭐 수급분석 체계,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놓은 수급분석 체계도 그렇게 적어놨죠. 뉴스에 속지 마라. 우리 가치투자연구원에서도 돈 흐름에 정답이 있다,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외국인들이 좀 팔고 실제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때 부각됐던 게 바로 경기 침체에 대한 거, 또 긴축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인데, 그럼 그 기간 동안에 외국인들이 실제 물량을 팔긴 팔았지만은 어느 정도 정리를 했는가, 이걸 잘 봐야 되겠죠. 정말로 경기 침체가 우려되고 또 앞으로 고강도 긴축이 오래될 것 같아서 시장이 오랜 기간 회복하지 못하겠다 그러면은 얘들은 시장을 이렇게 놔두지 않습니다. 그냥 공매도를 찍어서 시원하게 지수를 내려버리고 실제 현물도 같이 던져 가지고요, 그냥 바로 단기간에 큰 돈을 벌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시중에 나오는 뉴스는 굉장히 나쁜 뉴스들이 나오면서 그 내막을 실제 돈 흐름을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특히나 주식시장은 시장에서 큰 돈 굴리는 세력의 입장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훨씬 더 노이즈를 제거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런 조정을 이용해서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계획을 세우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지요. 그리고 시장에 현재 테마가 하나 형성이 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와 가지고 자꾸 중국 공산당 나가라 하니까 공산당이 쪼려 가지고 봉쇄 조치를 완화하고 이제 지역 간 이동을 할 때도 콧구멍에 검사 뭐 찌르지 않아도 된다 그럽니다. 이제 자꾸 봉쇄를 갖다가 완화하는 이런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중국 관련주 있잖아요. 화장품주도 그렇고 면세점 관련주도 그렇고 또 면세점 유통업에 속하니까는요, 항공여행, 또 카지노 이런 것들이 조금 오르고 있습니다. 그간 올랐다가 떨어지고 뭐 그걸 반복했는데 지금 다시 오르고 있어서 아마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손해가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이런 기회를 활용해서 좀 매수해 가지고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춰두는 게 필요하죠. 그런데 이렇게 이 테마가 오늘 이렇게 나온 건 아니다 아닙니까? 한 며칠 전부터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상관에 내가 어떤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 그러면은 물량을 갖다가 모아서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춰두게 되면 향후 수익을 내는데 좀 더 유리하겠죠. 오늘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들의 순매도 대부분이 전기전자업종으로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전자업종을 제외하고서 나머지 업종을 생각해보면 평상시와 다름이 없죠. 그 소소한 그런 상황입니다. 오히려 이런 업종들은 외국인들이 매수, 그리고 또 우리 기관들도 매수하고 있는 업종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업종 물량을 계속 모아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최근에 나와서 경기 침체 이야기하고 뚫어대면서 언론 플레이 하는 거는 이 자석들이 물량을 모아가기 위해서 개수작을 부린다, 이렇게 정의해버리면 그냥 간단합니다. 자, 시장 수급을 들여서 보면 이런 식으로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이 11개 종목이 됩니다. 좀 들여다 보니까 요 종목들이 있어요. 요 아래쪽에 있는 종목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그런데 이 롯데쇼핑은 여기 노란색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데, 요게 오늘 단기 상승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좀 경계를 하면서 봐야 됩니다. 요거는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검토가 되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서 살펴보면, 일단 롯데쇼핑 같은 경우는 오늘 변곡점 지표가 이렇게 상승 반전으로 되면서 상승할 수 있다라고 분석이 되는데, 요 숫자를 봐서는 좀 더 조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단기 상승 뭐 가능하다 봅니다만은 그래도 잘못하면은 좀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요 종목보다는 지금 신세계 같은 면세점이죠. 신세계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유리하죠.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그간 많이 하락을 했고 공포스러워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은 오히려 이 롯데쇼핑, 신세계, 이 면세점 관련해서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 그러면 당연히 지금은 롯데쇼핑을 과감히 버리고 신세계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요거는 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튼 저 미국 기준금리 상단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시장의 투자자들이 조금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그리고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은 그간 물량을 좀 모아놨는데 싸게 더 많이 매집을 하기 위해서 경기 침체를 방방 띄우면서 또 시장의 투자 심리를 악화시키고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어떤 시장의 뉴스들을 바라보면서 또 동 흐름과 연관지어 생각을 해보고 또 타산지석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게 된다면은, 그러면 우리는 현 시점에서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겠다. 여기 좀 더 명확하게 나타나죠. 그럼 정리하면은 현 시장 조정을 이용해서 우리는 물량을 계속 모아가야 되겠고, 좀 단기적으로 우리가 좀 상승을 바란다 그러면은 중국 관련 테마 우리가 물량을 좀 모아서 손해를 보고 있던 거 손해를 좀 만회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